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팔은 전기차의 미래를 대표하는 SUV로 현대자동차의 전동화 기술과 디자인 철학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이다. 이 차량은 한눈에 봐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공기역학적 설계와 미래지향적인 라인이 인상적인 외관을 보여준다. 전면부는 슬림하고 날렵한 픽셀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폭을 가로지르며 위치해 있고 디지털 감성을 강조하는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로 세련됨을 더했다. 대형 폐쇄형 그릴과 함께 정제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간결하면서도 기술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긴다. 측면은 유려한 실루엣이 돋보이며 매끄럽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길이를 더욱 강조하고 있다. Flush 도어 핸들과 대형 aerodynamic 휠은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감각을 전달하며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완성한다. 뒷모습에서는 픽셀 라이트가 수평으로 길게 이어지며 전면과의 통일감을 형성하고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은 SUV 특유의 견고함을 강조하고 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탁월한 공간 활용성과 낮은 무게중심, 뛰어난 주행 안정성을 자랑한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마치 첨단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디지털 콕핏과 대형 통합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미래적인 경험을 제공하며 간결하게 정돈된 버튼 배치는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한다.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여 지속가능성을 고려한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시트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이 열과 삼 열 탑승자 모두를 위한 안락한 착좌감과 다양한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매우 적합하다. 아이오닉 팔은 강력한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으며 롱 레인지 배터리 옵션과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한다. 한 번 충전으로 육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한 배터리는 초고속 충전 기능과 함께 짧은 시간 내 재충전이 가능하여 실용성을 극대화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은 운전자가 원하는 강도로 조절할 수 있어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가 가능하다. 드라이브 모드 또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상황에 맞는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가속 성능은 전기차만의 매력을 그대로 전달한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현대의 최신 스마트 센스 기술이 총망라되어 있으며 반자율 주행 기능부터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다. 더욱 진보된 오티에이 기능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무선으로 지원하며 차량 성능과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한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연동, 음성인식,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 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다. 아이오닉 팔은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친환경적 가치, 실용적인 공간 구성까지 모두 갖춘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이다.
현대자동차의 전동화 전략을 이끄는 핵심 차량으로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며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시대를 향한 여정에 있어 강력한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다.